네, 안녕하세요. 민트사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하늘유리액괴 강신받을 건데요. 어, 이거 이 영상 보시고 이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지? 댓글에다가 강신해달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강신해달라는 수가 한 다섯 명쯤 넘으시면은 제가 바로 영상을 올릴게요. 네, 이 하늘유리액괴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<clears throat> 되게 투명하고요. 이렇게 진짜 투명해요. 이렇게 해도 투명하고요. 그 다음은 <clears throat> 되게 잘 흘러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일단 장점은 투명한 거랑 랩도 되게 잘 되거든요. 랩이랑 풍선. 그 다음은 퍼지는 거랑 흐르는 거. 그 다음에 색깔도 진짜 이뻐요. 그 느낌도 되게 물같이 퐁당퐁당하고, 그리고 손에도 잘 묻지는 않는데 조금씩 묻어요. 그리고 이 아이의 살짝 조그만 단점은 만들고 나서 손에 안 묻으면은 막 만지셔도 되는데, 아니 이게 묻으면은 좀 굳혀야 돼요. 조금 굳힌 다음에 이걸 만져야 돼가지고, 아니면은 손에 묻히면서 가지고 놀아도 되고, 이렇게 이렇게 펴주시고 만들어서 툭. <laughs> 일단 바닥 풍선도 좀 되긴 되는데 일단 되게 좋아요, 이 액괴. 좋고요. 이 액괴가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댓글에다가 강신해달라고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